안녕하세요. 미니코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허니버터칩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려는데요. 제가 실수로 뭐 좀 끝나기를 눌러서요. 지금 이거 뜯다가 했는데요. 공기가 가득 차서 좋았었는데 바람 빼니까 이 정도밖에 없어요. 이 정도밖에 없어요. 역시나. 진짜 먹고 싶었던 건데. 속샷 우르르는 게 될 것 같고요. 한번 꺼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탄 부분도 있고 막 파슬리도 있고 한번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에요. 일단 좀 달콤하고 좀 소금이 들어가서 좀 짭조름할 것 같은데 별로 짭조름도 안 하고 되게 단 것 같아요. 그래서 허니버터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!